안녕하세요, 관리여러분. 오늘 드래곤을 가져왔는데요. 이게 여기 이 드래곤에서 어떤 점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에이스 드래곤, 그랜드 드래곤, 록 드래곤 중에는 록 드래곤이 제일 강해요. 근데 이, 이걸 얻으려고 이 드래곤을 사는 게 아니에요. 런처를 사기 위해서예요. 왜냐면 이 끈의 길이가, 와, 길이가 엄청나죠. 그래가지고 이 런처를 사려고 거의 이걸 사는 거하고 다름이 없는데, 임페리얼 드래곤인데요. 이것도 바운드하고 각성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설명 굳이 안 할게요. 이, 이 레이어 때문에 이거 사는 게 아니겠죠. 바로 위해서 이게 모터가 달려있어가지고 엄청난 공격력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번에는 템페스트 드래곤. 이거는 굳이 설명 안 해도 되는데, 이 템페스트 드래곤 사는 이유는 이 레이어를 갖기 위해서죠. 이 조합을 쓰면은 최강 조합. 루시퍼의 칩, 템페스트 드래곤의 어, 그 레이어, 임페리얼 드래곤의 그 모터 달린 드라이버. 이거는 이 원래 이, 이 세시가 아닌데, 어, 저는 그 세시가, 이 세시, 이 세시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제 이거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다 합체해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 날에 보겠습니다. 안녕!